자, 페이지 8페이지 광문고 21번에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그래서 아래와 같은 쭉 내려가서 자, 4번을 먼저 풀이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먼저 살펴봅시다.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살펴봤을 때 여기 A가 있고 B가 있고 하나씩 채워 나갈 겁니다. 여기서 조건 가를부터 살펴볼 건데, 이게 조건 가에서 이 부분에서 우리는 드모르간의 법칙을 조금 이용을 할 건데, A 교집합 B의 전체 여집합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3, 4, 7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A라는 애가 1, 3, 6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럼 따라서 여기에서 지금 겹치는 이 3이라는 애 자체가 이제 여기에서 교집합의 여집합은 어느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여기 지금 칠해져 있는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여기 되거나 여기 되거나 여기 되거나 이렇게 지금 3, 4, 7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건데, 따라서 A 원소 중에서 이 3이라는 애는 여기 A 차집합 B에 들어가는 여기가 3이 되겠고, 나머지 1과 6은 여기 교집합 속에 들어가는 원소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채워넣게 되면 A 차집합 B의 원소가 3 들어가고요. 그리고 A 교집합 B의 원소가 나머지 1과 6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여기 나 조건으로 내려가다 보면 X라는 게 이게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고 이제 원소 개수가 지금 딱 하나다라고 이렇게 표현돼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이제 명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건, 자, 여기에서 지금 위에 보면 이게 3과 4, 아니 4랑 7이 어디 있냐면 지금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4랑 7이 여기 이렇게 이제 같이 B에 동시에 이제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바깥쪽에 4, 7이 이렇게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니면 4가 여기 있거나 7이 여기 있거나, 아니면 7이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4가 있거나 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건데, 뭐 어쨌거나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전체 집합의 원소는 보면 1, 3, 6 A에 지금 들어가는 원소 이것과 그리고 4, 7 이렇게 5개만을 지금 전체 집합의 원소로 가질 수 있다라는 것만 알 수 있게 돼요. 그럼 나에서 이게 그러니까 집합 X가 이제 원소 하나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제 X라는 집합은 1만 이제 원소로 가질 수도 있는 거고, 3만 원소로 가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4만 가질 수도 있는 거고, 6, 7 이런 식으로 얘네들만 이렇게 원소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이게 모든 X라는 게 이게 모든이라는 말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 부분을 만족하는 것도 한 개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좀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large A라는 게 X랑 합쳐졌을 때 여기에서 지금 B를 빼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조금 볼게요. 첫 번째, 만약에 이게 large X라는 게 이제 1을 원소로 가지고 있었을 때 이제 모습을 좀 생각을 해보면, A 합집합 X에 지금 들어가는 원소는 1, 3, 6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이제 차집합하고 이제 B를 빼줘야 되는데 이제 B는 현재 아까 교집합 원소인 1과 6은 일단은 들어가게 돼요. 일단 6은 들어가게 되고 뺐을 때 지금 원소 개수가 딱 하나가 이제 존재해야 된단 말이죠. 여기에서 왼쪽의 거에서 오른쪽을 딱 뺐을 때 이제 원소가 딱 하나만 이제 존재하게 되려면 B에 들어가 있는 이 원소는 어쨌든 1과 6을 제외하고 이제 어쨌든 3만 빼고 나머지 원소인 얘가 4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6이 있으니까 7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이제 B에 들어가 있는 그 원소가 1, 6, 4, 7 이렇게 4개 원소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겠고, 따라서 이제 맨 마지막에 여기 지금 B에 해당되는 게 이제 1, 4, 6, 7 이렇게 그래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X 차집합 B는 이제 어떻게 구하게 되냐라는 건데, X라는 이제 집합이 여기 이렇게 지금 5개를 원소로 이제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각각 한 개짜리씩. 그럼 거기에서 이제 B라는 이제 집합을 생각을 했을 때 X 차집합 B는 만약에 내가 이제 첫 번째 경우인 1만 원소로 가졌을 때는 이제 차집합을 해버리면 얘네들은 지금 공집합이 당연히 생기게 돼 있죠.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이제 3을 생각을 해보면 3만 남게 되겠고, 공집합이랑 아까 구했던 거기다가 지금 4를 계산하면 4도 공집합이고 6도 공집합, 그 다음 7도 공집합이기 때문에 그래서 X차집합 B가 될 수 있는 게 이게 공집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3이라는 원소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4번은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